김건희가 인사청탁을 받을 수 있나요? 영부인인데 받을 수 없는 거잖아요. 올 유월 달에 최재영 목사와 김건희가 코바나 컨텐츠 사무실에서 만납니다. 만나서 얘기하는 과정에 김건희한테 어떤 수상한 전화가 하나 걸려와요. 그런데 김건희가 과감하게 그걸 받습니다. 보통 같으면 이제 피하고 안 받을 건데 그걸 받아요. 받는데 인사청탁에 관한 거야. 금융위원회 상임위원회에 관한 거예요. 보니까. 그런데 그 당시에 이게 증거가 없었거든요. 증거가 없어서 이제 말로만 있었던 건데 실제로 이러한 그 인사청탁이 실행이 됐을 법한 그런 정황 증거가 발견됩니다. 안진걸 민생경제연구소장이 이것을 폭로를 합니다.
왜냐면 근데 그런 그분이 왜 자립취재를 결정했느냐가 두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고속도로 국정농단을 보면서 와, 이 김건희 씨 일가가 탐욕이 지나치다. 그래서 내가 저 사람들 비리를 한번 기록해야겠다는 거 있었고요. 두 번째는 이천이십 년 유월 첫 미팅에서 샤넬 향수를 갖다 바쳤을 때 카톡으로 먼저 다 보여주고 가잖아요. 냉큼 돌아라 그러잖아요. 그러니까 함정이 아닌 거죠. 그리고 밀실이 코바나 컨텐츠로 불러들이잖아요. 용산 집무실로 가면 눈이 많거든요. 기록이 남고. 그때 들은 거잖아요. 어, 뭐라고요? 누구를 금융위원으로 시키라고요?
음.
그러면서 야, 국정농단이다. 예전에 김영삼 아들 김현철이 그렇게 인사 개입한 게 한번 잡혔잖아요. 그래서 내가 다음에 또 미팅하면 찍어야겠다. 자민에서 촬영했다.
예.
이 결심하게 됐잖아요. 고속도로 게이트하고 인사 개입으로. 자, 그러면 저는 언론이 왜 취재하는지 모르겠어요.
음.
그 목사님이 들은 게 사실인지 취재해야 되잖아요. 최경영 기자 그렇지 않습니까?
그렇지. 어.
그렇습니다. 아무도 취재 안 하고 있잖아요.
근데 그게 쉽지 않잖아. 그걸 했어.
아, 우리가 취재했어요. 민생경제연구소는 취재합니다. 네.
그걸 어떻게 사실인 줄 알아?
어떻게 했냐? 자, 이미지 하나 올려주실래요? 마지막으로 그 인사 과정 이미지요.
예? 그걸 어떻게 알아?
아니, 그러니까 이것이 김건희 여사가 백 퍼센트 개입했다는 증거는 아닙니다.
어, 네네.
그렇게 주장 안 합니다. 자, 그러면 만약에 그의 금융위원 인사가 있었으면 없었으면 자, 이천이십이 년 구월 일일에 금융위원을 일일에 금융위원이 신규로 선임된 금융위 보도자료를 제가 찾아냈습니다.
음, 이 뭡니까 이게? 이천이십이 년 구월. 네, 좀 키워주세요.
예, 예, 그래요.
이게 좀 아까부터 올라오는 오는데 하나도 안 보여, 다. 예, 그러니까 안진걸 소장님 얼굴은 의미가 없어요.
보시면 금융위원회 인사보도. 아, 그럼요.
예.
저는 이제 못생겼으니 가려도 되고요. 자, 이천이십 년 구월 일일 날 어떤 인사가 금융위원 상임위원 됐다고 대회장 인사발령이 났잖아요.
예. 음. 인사보도. 어.
자, 만약 그 목사님의 목사님이 말한 대로 아, 이천 년 유월에 내가 전화를 들었다.
어, 유월. 어.
금융위원 인사에 개입한 걸 들었다 해서 자립취재 결정한 건데, 우리 영진쌤도 있지만 만약에 근데 그의 금융위원 인사가 없었어.
네. 그렇죠.
기자님, 어. 그러면 잘못 들은 게 되잖아요. 목사님.
그렇지, 그렇지.
또는 김건희 여사가 시도했는데 불발됐거나.
어.
근데 자, 정확히 이, 삼 개월에 실제 금융위원 인사가 있었고요.
있었네.
그다음에 일, 이 사람이 인수위 출신이라는 것도 확인했습니다.
이 지금
인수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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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또 취재를 했죠, 제가.
아, 여기 해당되는 위원이.
어.
금융위원회는 야권 인사들도 있어요.
어, 야, 이거 잘했네.
그럼 그럼.
그래서 어. 물어보니까 여기저기 당시 윤핵관이 밀었다는 게 소문이 파다했다는 거예요. 자, 팩트입니다. 김건희 여사가 얼마나 개입했는지는 지금 제가 함부로 말해서는 안 돼요. 네. 저는 항상 팩트 위주로만 이야기하니까요.
아, 그렇지. 네.
근데 목사님이 들은 것이 사실인지 확인해 봐야 되니까.
와, 이거 진짜 잘했네.
해보니까 이,
잘한 거야.
어,
삼 개월 후. 근데 그럼 이, 삼 개월 후,
잘한 거야.
이거 잘한 거야.
이, 삼 개월 왜 중요하냐? 음. 금융위원은 기자 아시죠? 서로 하려고 그래요. 모피아든 금융 전문가든 관료들 최고 영광이 차관급이거든요.
어.
그러니까 수백 명이 아마 뭐 지금 최소 수십 명이 하려고 그럴 거예요. 인사검증이 당연히 한 두 달 걸립니다. 한두 달 걸려요.
어, 네.
그러니까 유월 달에 몰래 인사개복이 있고 실제로 구월 일일 날 발령이 난 거죠. 알고 봤더니 있었고 인수위 출신이고 윤핵관이 밀었다는 소문이 파다했다면 이건 진짜 김건희 여사가 김승희 의전 비서관 학폭 사태 그 인사 그건 개입한 거잖아요.
구월에 인사가 있었고. 야. 예.
누가 보기에도 아무도 모르는 사람을 행정관 시키고 의전 비서관까지 시켰으니까 그거에 이어서 유력한 인사개복이 또 오는 겁니다. 그런데 기자님들이 기사를 안 쓰는 건 진짜 이거 황당한 것이죠.
아니, 최경영 기자님. 아, 이거 취재 너무 잘한 거 아니야?
아니 그 A, 에이비씨는 됐어요.
네.
돼 있지.
예, 그리고 일본은 나갈 수 있어. 이 정도면.
네.
예, 이 정도 나갈 수 있어.
이 정도 나올 수 있는 거 아니야?
예.
어, 질적 수준이 아주 높은 겁니다, 요즘에.
와, 높아요.
예.
높아요. 예, 예.
높은 거야.
그래서 지난
어, 좋아, 좋아, 좋아.
좋은데, 이 취재는.
고속도로 게이트도 맨 처음에 제가 터뜨렸을 때 체육
예.
어.
선생님도 저를 약간 비하가 아니냐 했지만 모든 게 지금 밝혀졌잖아요.
예.
아니, 아니, 이거 취재 좋았어.
그러니까. 예. <laughs> 그래서 지난 목요일 날 네, 맞아요.
어. 왜냐하면은 그 목사님의 일방적 주장이었거든, 그때까지만 해도.
네.
뭐 금융위원 왜냐 녹취가 없잖아.
네.
그렇지. 그래서 그걸 비중 있게 다루기가 우리도 힘들었단 말이야.
어.
봤더니 구월에 인사가 있었고 윤핵관이라는 이야기가 있고
어.
밀었다는 분석이 있고 실제 인수위 출신이야.
밀었다는 서- 그 어떤 어, 분석이 있고
어.
인수위 아, 그럼 백 퍼센트 답이라고 하죠.
인수위 출신 맞고 그건 팩트고.
예.
어.
야, 이거 취재 좋은데.
고속도로 게이트 관계자들도 전부 다 인수위 출신이잖아요.
어.
국토부 일, 이 차관, 그다음에 이철규 인수위 총괄 이분들 개입했다고 제가 지금 의혹을 제기하잖아요. 그러니까 인수위 시절에 윤석열 김건희 부부를 위한 여러 가지 음습한 기획이 있었고 인사에도 인수위 갔다는 것 자체가 윤핵관이 가능성이 높지만 그 외에 실제 또 그중에 다 인사가 되는 건 아니잖아요.
그렇지.
좀 더 김건희 여사나 윤핵관이 좀 더 밀은 인사가 됐을 의혹을 제기하기 충분하다. 어.
어.
민간인 김건희가 고위공직자들을 추천하고 이렇게 할 수 있나요? 만일 이게 사실이면은 이건 뭐 탄핵 사유가 되는 거죠. 당연히 구속 사유가 되는 거죠. 본인뿐만이 아니고 어, 윤석열한테도 문제가 있는 거예요. 국정농단하도 방치를 한 거잖아요. 실질적으로 위임을 한 거잖아요. 만일 사실이면은 정말 큰일입니다. 이렇게 이제 사적으로 국가가 시스템이 작동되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인사검증을 맡고 있는 한동훈은 뭐 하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법무부 장관이 지금 인사검증 기능을 갖고 가가지고 본인이 다 행사하고 있잖아요. 어, 그런데 좀 더, 더 심각한 것은 뭐냐면은 대통령실에 누가 근무하는지조차도 몰라요. 간첩이 근무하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사실은 어떻게 보면은. 어, 뭐냐면은 시민단체에서 누가 근무하는지 대통령실 직원이 누군지 공개하라는 그런 소송을 했는데 이겼어요. 일 심에서. 그런데도 윤석열 정부는 버팅기고 있는 거죠. 이 심에서 공개를 않고 있습니다. 국가의 안위에 관계된다. 그것이 알려지게 된다면 로비의 대상이 확정되기 때문에 로비를 당할 가능성이 있다. 이런 이유로 이제 공개를 하지 않고 있는 거예요. 자기들 멋대로 막 해석하고 있는 거죠. 오히려 거꾸로 아닐까요? 어, 대통령실 직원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나 대통령실, 대통령실에 근무한다라고 이제 사칭하면서 여러 가지 사기를 치고 다닐 수 있지 않을까요? 실제로 그런 일들이 있었, 있었잖아요. 그래서 구속된 사례도 있어요. 어, 그래서 지금은 어떤 국가 시스템 자체가 지금 붕괴가 되, 되고 있는 거죠. 어, 당연히 전에는 당연한 것들이 지금은 소송을 해야 해도 이겨도 그것을 보장받지 못하고 정보를 얻지 못하는 그런 사회가 돼버린 거죠. 정말로 심각합니다. 이것이 이제 명명백백, 명명백백하게 밝혀져야 되는 거죠. 그리고 국정농단이면은 당연히 처벌을 해야 되는 거죠. 어, 여하튼지 간에 김건희의 구속은 피할 수 없을 것 같아요.
특검이 다가오죠. 어, 주가 조작이 너무나 명백합니다. 양평고속도로 사건도 있어요. 그리고 디올백 명품백 수수 사건도 있고 또 잔고증명도 김건희가 개입됐을 가능성이 상당히 큽니다. 그래서 종합적으로, 종합적으로 김건희 특검법이 필요하다. 그런 의견입니다. 본 동영상을 널리 널리 알려주세요. 여러분들의 의견을 솔직하게 댓글로 남겨주시고 좋아요 버튼 한 번만 눌러주시면 많은 국민들께서 본 동영상을 시청하실 수 있습니다. 고맙습니다.